늦게 와서 정말 죄송합니다. 디오니소스님.
응? 너 때문에 흥이 다 깨져버렸으니까 책임져.
네, 알겠습니다.
반갑습니다. Sera Jin입니다. 자, 굉장히 오랜만에 올라오는 다크소울, 그리고 굉장히 오랜만에 올라오는 영상이죠. 오늘은 다크소울 PvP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폴아웃 영상이 아니라서 좀 실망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폴아웃 영상을 편집하는데 너무 오래 걸려서 그냥 찍는데 20분, 찍는데 20분, 편집하는데 20분 그거밖에 안 걸리는 다크소울 PvP 영상으로 오늘은 찾아뵙도록 했습니다. 자, 오늘 사용할 무기는 바로 묘직의 쌍도고요. 아니, 묘직의 쌍도가 아니라 용병의 쌍도고요. 용병의 쌍도는 사실상 묘직의 쌍도와 완전 동일한 무기예요. 리치도 비슷하고 moveset도 똑같습니다. 하나 다른 게 없어요. 여기에 암월의 검을 발라서 이제 좀 극딜을 하는 빌드입니다. 세팅은 신앙 30, 암월의 검이 30 들어가죠. 30 주고 기량에 50 줘서 기량 캐릭터로 진행합니다. 나머지 스탯은 자기 원하시는 대로 분배하시면 되겠고, 자, 이렇게 해서 묘직의 쌍도가 사실 moveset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 대시 공격, 복도의 대시 공격 굉장히 좋은 거 설명 안 해도 알겠죠. 요게 굉장히 좋은데 여기다 요거 R1, R1 들어가고 L2 확정타 같은 콤보도 다수 보유하고 있고요. 하지만 묘직의 쌍도는 이제 데미지가 좀 애매합니다. 이거를 암월의 검으로 커버를 하는 방식으로 진행하는 PVP고요. 이 때문에 굉장히 강력한 moveset과 굉장히 강력한 데미지 두 가지를 모조리 챙기고 PvP에 진행할 수 있는 그런 빌드입니다. 오늘은 이걸로 PvP 영상 보이도록 하겠고, 자, 그리고 이 자리를 빌려서 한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 최근에 제 다크소울 영상에 질문글이 굉장히 많이 올라오는데, 질문글이 제 영상에 관한 질문은 제가 답변을 잘 해드릴 수 있는데, 다크소울 내부 관련 정보, 무기 입수 방법이라던가 노가다 방법, 이런 기타 외적인 정보는 웬만하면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질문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도 가능하면 성의 있게 답변을 해드리려고 하지만 좀 시간이 안 맞거나 혹은 이제 좀 질문자가 많을 경우에는 질문을 못 보고 지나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좀 게임 외적인 질문은 커뮤니티 사이트 혹은 검색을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다크소울 유저분들이 그만큼 저의 동영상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좋은 징조긴 하지만 너무 질문 숫자가 많아지다 보니까 저 혼자 감당하기가 너무 힘들어서 웬만하면 질문글은 커뮤니티 사이트 검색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 상태로 PvP 영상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뭐지? 쌍카타나죠? 기절강모단.
내 등에 뭐 하나 더 차고 있는데 저건 뭔지 모르겠네요. 자, 제대로 들어갔죠? 뒤에 있는 건 팔란의 대검이었습니다. 자, 깔끔하게 잡아줬죠? 자, 상대방 도끼창이죠. 아유, 좀 빡세는 상대가 나왔네. 다행히 군다창인데 일단은 parry 평타 지르게 유도. 어우, 길어 길어 길어. <laughs> 들어갔죠? 어휴, 왜 연장이 안 되고 점프 공격이 나가. 이 정도면 뭐 맞대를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취소. 자, 대시 공격은 조금씩 짤짤이. 인챈트가 끝나기 전에 좀 많이 때려놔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도끼창은 이제 맞대일 승부로 가면은 굉장히 밀려버리는데 다행히 저희가 대시 공격이 우월한 곡도를 들고 왔기 때문에 조금 조금씩 갉아먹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월한 암월의 검의 성능도 한몫했고요. 자, 흑기사의 대형도끼죠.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무기긴 한데 <clears throat> 흑기사의 대형도끼는 흑기사의 대검처럼 콤보가 없기 때문에 조금 아쉽습니다. 자, 잘 굴러주고 있죠? 1타하고 구르기를 계속하는데 허타를 노리게 유도를 해야 돼. 아, 맞았죠? 스태미나 없죠? 어우, 강인도. 체력이 왜 이렇게 낮지? 그냥 맞때려도 이길 것 같은데? 그리고 들어갔죠? 자, 특대검인가? 곡도인 것 같은데? 대곡도죠? 어우, 결정변질. 마법사인가? 마검사인가? 아니네요. 잘 피했죠?
자, 곡도는 공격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맞딜 해줘도 저희가 이길 수도 있습니다. 그러게 캐치 안 됐고, 소울대검 지성에 별로 투자를 안 한 것 같은데? 그리고 톡. 이 정도의 페이크는 뭐 다크소울 PvP 하면서 기본 탑재죠. 상대방의 제 대시 공격을 캐치하려는 움직임이 아주 눈에 뻔히 보였기 때문에. 자, 일단 직검의 소형방패 보이고요. 직검이 아닌가? 카타나인 것 같은데? 카타나죠? Parry. 그리고 parry를 좀 적극적으로 노리는 상대인데, 둘 다 parry 들어갔죠? 풀 콤보. 대시 공격을 바로바로 이제 맞았을 때 굴러주지 않으면은 L1이 들어가고, L1이 들어가면 L2가 확정타입니다. 조심해야 돼요. 자, 상대방 특대검인 것 같습니다. 아스토라의 대검인 것 같은데 도신이 굉장히 얇죠. 롤링 어택 그리고 캐치 해주고, 아스토라의 대검 맞죠? 연장 안 했습니다. 전 뒤 못 잡아요. 강인도. 자, 지금 전기를 쓴 직후라서 스태미나 없어서 두 대를 못 때렸죠. 두 대, 두 대. 자, 뭐 스태미나 관리가 안 돼갖고 깔끔하게 끝나버렸습니다, 상대방이. 자, 이상으로 묘지기의 쌍도와 암월의 검 조합 보여드렸습니다. 이 조합은 사실 묘지기의 쌍도가 moveset이 굉장히 공격적이고 훌륭하지만 살짝 애매한 데미지를 암월의 검으로 커버를 하는 그런 느낌의 빌드예요. 그렇기 때문에 암월의 검이 끝나기 전에 상대방의 체력을 많이 못 가놓거나 혹은 버프가 지워지게 되면 굉장히 장기전이 될 수 있습니다. 사실 쌍도 자체가 좀 tricky하게 상대방을 이렇게 좀 이렇게 연속적인 공격으로 장기전을 염두하고 만든 무기인 것 같은데, 암월의 검이 그 컨셉을 완전히 씹어먹고 데미지도 엄청 세고 moveset도 굉장히 공격적인 조합이 탄생하게 되는 거죠. 이런 식의 시너지를 노리는 조합인데 굉장히 좋습니다.
묘직의 쌍도가, 아니, 묘직의 쌍도, <laughs> 용병의 쌍도가 없으신 분들은 묘직의 쌍도로 대체하셔도 상관없고요. 굉장히 좋은 조합이니까 혹시 마음에 드신 분들 사용해보셨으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 다음번 영상은 뭐가 될지도 언제 올라올지도 모르겠습니다만 다음번 영상 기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